바비올리와 함께하는 가을 여행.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목소리가 나와서 조금 놀라셨죠? 오늘 여러분의 여행을 가이드할 저는 바비올리의 남편 올리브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함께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바비올리입니다. 여러분, 가르마뽕을 살릴 때는 평소 타시던 것과 반대 방향으로 잠시 말린 후 다시 방향을 잡아 남편의 머리 집게로 머리를 잡아주세요. 바비올리의 탱탱한 피부의 비결은 잠자기 전에 바르는 요 세럼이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 앰플을 발라요. 남편과 같이 쓰는 것인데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 두 배, 세 배 더 많이 바릅니다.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다시 돌아온 벨머 세럼. 이거는 두 번 추천하는 거예요. 레티놀 비타민 에이 원 성분으로 주름을 확 잡아줘요. 다음 수분크림, 쑥딩 크림은 정말 누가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추천해요. 어, 내가 왜 벌써 눈썹을 그리고 있지? 이게 아닌데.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할 안무템, 더 페이스샵 이름이 에프엠지티로 바뀌었죠? 이거는 묻지 않는 팡팡이에요. 퍼프가 정말 부드러워요. 어? 마스크에 안 묻는다더니 퍼프에도 안 묻네? 그럴 땐 더욱 꾹꾹 눌러주나 봐요. 그리고 얼굴에 팡팡. 이건 얼굴에도 잘 안 묻나? 다시 팡팡. 여러 번 두드려주면 뭐 언젠간 되겠죠? 팡팡, 팡팡. 이마에도 볼에도 팡팡, 팡팡.
눈 위주로 해야 되는데 힘들어.
아무래도 힘들 땐 음악이 조금 필요해요.
노래 켜야겠다.
영실아, 음악 들어줄래?
블루투스 스피커가 연결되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팡팡 팡팡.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나 봐요. 팡팡 팡팡. 그 다음은 뭘까요? 눈썹을 만드는 차례예요. 눈썹을 이렇게 그리니 흥이 나네요. 눈썹이 이제 완성됐어요. 그, 안 그래도 예뻤는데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이제는 눈을 만들 차례예요. 네 가지 가을 색상에 이건 뭐야? 팔레트를 가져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낙엽낙엽스러운 색깔이에요. 오늘 옷과도 색깔을 맞췄답니다.
그럼 눈에 한번 발라볼게요. 살짝살짝 닦아주고 다시 바르고 바르고. 음, 뭔가 만족스러워. 명색이 유-, 뷰티 유튜버니까 네 가지 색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사실 남자가 보기에는 음, 맨 오른쪽은 안 보이고, 그래 안 보이고 뭔가 반짝 어 했네. 이건 했나? 모르겠어요. 여성분들에게 눈화장은 엄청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라데이션까지 만들어가며 눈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물론 우리 바비올리는 눈이 원래 없진 않아요. 저는 그녀의 쌩얼도 화장하지 않은 눈도 엄청 엄청 사랑한답니다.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 깨알같이 귀걸이 자랑 한번 해요. 반짝반짝 미모에 더 빛이 나죠. <laughs> 양쪽 귀. 묻지 않는 화장품은 조금 뻑뻑한가 봐요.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줍니다. 특히 요 팔자 부분. 다시 눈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입체감을 조금 주는 것 같아요. 눈 두덩이와 콧날, 콧대를 세우고 코끝에도 뭔가 삐죽하게 오, 굴곡을 만들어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곡선을. <laughs> 아니, 근데 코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하이라이트로 볼륨도 강조해줄 부분도 칠하고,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나? 맞아요. 바로 아이라인이에요. 언젠가 한번 꼭 그려보고 싶었는데 사실 그려달라고 해보고 눈을 뜨고 있다가도 저는 겁이 나서 자꾸 눈을 감게 되더라고요. 저는 아마 평생 못 해볼 것 같아요. 오늘은 갈색 아이라이너예요. 음, 가을가을해서 그런가? 검정색 아이라인을 하면 아마 팬더같이 될 수도 있어요. 눈 아래까지 섬세한 터치로 이렇게 눈꼬리를 만들어줍니다. 짜잔! 눈도 완성됐어요. 이젠 입술을 만들어줄 차례예요. 이번엔 매트 립스틱이네요. 얼굴에 묻지 않는 컨셉이라 립스틱도 매트로 가져왔나봐요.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오늘은 장미장미한 로지로드를 발라볼게요. 음, 음, 어떤가요? 장미 색깔이 좀 나는 것 같나요? 이거는 장미 향이 나요, 사실. 근데 느낌은 좀 딱풀 같은 느낌? 음, 그럼 뽀뽀하면 좀 더 딱 달라붙나? 요런 느낌으로 발라진대요. 끈적끈적. 손으로 문질러도 잘 사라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이 완성됐어요. 입술도 한번 클로즈업 해주고 머리카락이 얼굴에 붙었지만 그래도 너무 예쁜 바비올리였어요. 마스크에 정말 안 묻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마스크도 착용하고 오늘의 소개템. 오, 어때요? 별로 안 묻죠? 만족스러워. 다섯 시간 외출을 하고 돌아왔어요. 여전히 화장이 잘 남아있는 것 같나요? 어떻게 다섯 시간 지났는데 더 예뻐진 것 같죠? 우리 집 고양이 호랑이도 언니가 어디 갔다 왔니에요. 부비작. 자, 그럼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술 예뻐요. 여전히 예뻐요. 근데 클로즈업은 언제나 긴장돼요. 눈, 눈도 감고 있어도 파르파르 떨려요. 이럴 땐 고양이를 데려와서 뻘쭘함을 피하는 거, 뻘쭘함을 숨기는 게 방법이에요. 어이구, 어이구, 우리 호랑이한테 뽀뽀를 해주고 있는데 그거 아시나요? 사실은 무척 싫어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 고양이는 바비올리가 키우던 고양이임에도 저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계속 귀찮게 굴면 나 도망갈 거야. 역시나 우리 고양이는 도망을 가고 맙니다. 자, 이렇게 협찬받은 귀걸이까지 깨알 자랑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 가을가을한 가을 되세요. 감사합니다.